여러분들, 제가 오늘 영상은 진짜 진지하게 할 말 있어서. 저 시험 ㅈ됬습니다. 아, 이게 진짜, 와, 진짜 이거는 제 자신이 <laughs> 너무 개 같아요, 진짜. 아니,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, 제 얘기를. 제가 어떻게 했냐면, 어제 일단은 중국어랑 역사랑 중국어랑 사회랑 중국어랑 사회 영어를 봤거든요. 어제는 꽤 잘 봤어요. 어제는 거의 다 90점 넘긴 것 같은데, 오늘 역사가 1교시, 1교시가 자기주도 학습 시간이었고, 2교시가 역사였고, 3교시가 수학이었는데, 그, 예, 자습하고, 그 2교시 역사 꽤 잘 봤거든요? 그러니까 그 역사도 90점 넘은 것 같은데, 수학이 좆됐어. 아, 진짜. 진짜 수학도 진짜 따지고 보면은 개잘한 건데, 그니까, 개 같네, 이거. 잠만요. 아, 여기 그 시험지가 있잖아요. 이 시험지. 그, 중등 이상인 분들은 다 시험 어떻게 보는지 아는데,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 시험 볼 때 어떻게 보냐, 이렇게 시험지를 주고요. 문제가 적혀있는 시험지. 그리고 OMR 카드라는 걸 줘요. OMR 카드를 주고, 그 서술형 답안지도 주거든요. 여기 문제 보면, 그, 18번까지는 이거 객관식이고 이렇게 그 서술형이 여기부터는. 그러니까 이거는 제출 안 하는 거예요, 시험지는. 그러니까 객관식은 OMR 카드에 1, 2, 3, 4, 5번 중에 하나 체크하고, 서술형, 논술형은 서술형 답안지에 글을 쓰는 형식의 볼펜으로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이거 객관식을 다 풀었거든요. 다 풀고 이게 서술형이 좀 빡세니까 수학 서술형은 좀 오래 걸려서요. 그래서 바로 풀었거든요, 수학 서술형. 바로 풀어가지고 이제 마지막에 이거 좀 계속 좀 답이 계속 다르게 나와가지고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답 나오고 이제 딱 갑자기 그때 종 딱 쳐가지고 아, 다행히 다 풀었다 이러고 있었는데, 그 앞에 앉은 애가 저 뒤돌아보고 그 OMR 카드가 비어있는 걸 봤어요, 걔가. 그러니까 제가 이름만 쓰고 이름이랑 뭐 과목 이런 것만 쓰고, 예, 안 썼어요. 그래서 좆됐어요.